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시흥시 도시농업공원의 시민행복텃밭이 개장했습니다. 정성스레 다양한 채소의 모종을 심고 물을 뿌리며 흙을 다듬는 도시농부들로 분주한 텃밭에는 새봄의 활력이 가득합니다. 텃밭에서 자연의 생명력을 느끼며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경험을 누리는 도시농부들의 표정이 해사합니다. 시흥시가 마련한 친환경 도시텃밭은 총 59,523㎡의 규모로 정왕동의 ‘함줄 도시농업공원’, 배곧동의 ‘배곧 텃밭나라’, 월곶동의 ‘월곶 공영도시농업농장’ 등 세 곳에서 운영되는데요. 공정한 추첨을 통해 선정된 785세대가 참여하는 초보농부의 텃밭 가꾸기는 3월 30일부터 11월 30일까지 8개월간 이어질 예정이며, 도심 곳곳에 활력과 생기를 불어넣으며 건강하고 활기찬 지역사회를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언론포털 오늘의 뉴스였습니다.